저 인생 살면서 돈 처음 떼어봤어요. 솔직히 그냥 보면 되게 제 인생이 평화로워 보이잖아요. 근데 그렇진 않단 말이죠. 제가 오늘 투어 없는 쉬는 날이라서 일단은 10시에 공부 운동을 때려주러 이렇게 왔습니다. 인생은 진짜 천국의 계단만큼이나 극난이도인 것 같습니다. 어디 여행사인지 제가 특정하진 않겠지만 이게 건너 건너서 이렇게 들어온 일인데 예전에 이 업계가 가이드 일을 시작하기 전에 일비도 잘 막 안 해주고 일하고 나서 돈 못 받는 경우도 종종 있다. 에이, 무슨 요즘 같은 시대에 그런 게 뭐가 있어. 네, 그걸 제가 당했답니다. 그래서 요즘에는 진짜 여행사한테 일을 받아서 하는 것도 좋은데 진짜 제 일을 키워야겠다는 생각이 더 들어서 요즘 뷰티 투어를 키우는 데 더 힘을 들이고 있고요. 네, 제 사업이 커지면은 난 저런 악덕한 사람은 되지 말아야겠다. 뭐 그런 마음가짐으로 하고 있습니다. 그렇게 카페에서 한 7시간, 8시간 정도 일을 했고 그리고 마지막 마무리는 제가 옛날부터 와보고 싶었던 엘픽바에 와봤어요. 저 근데 요즘 고민인 게 혼자 노는 게 너무 익숙해져 버렸어요. 그냥 바쁘니까 연애도 하기 싫고 아, 어쨌든 이 K-뷰티의 이 희망을 보면서 저는 또 열심히 돈을 벌어보려고 합니다. 떼인 돈은 다 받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많이 받아냈어요. 주변에 지인이 도와주고 주고 돈 내놔!